오늘은 요한복음 17장 11절부터 13절 말씀 가지고 예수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12절 말씀인데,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라고 말씀하셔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뭐 했다고요? 보존하여 지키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보존하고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게 뭐냐? 예수의 이름이에요. 근데 이 예수의 이름이 얼마나 놀라운 이름이다. 그래서 이 예수의 이름이 위대하고 예수의 이름이 크고 그 속에 큰 비밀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을 가진 사람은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 예수의 이름이 과연 왜 이러한 우리를 보존하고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인도하는 그 위대한 큰 이름이 됐을까? 그 이유가 뭘까? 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겠어요. 여기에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뭐라고 했어요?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라 라고 했어요. 자, 예수의 이름이 귀한 것은 뭐라고요? 아버지의 이름이기 때문에 여기다. 여기 보니까 그들과 함께 내게 주신 누구요? 아버지의 이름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라는 그 이름은 누구의 이름이에요? 아버지의 이름이다. 아버지의 이름. 그러니까 예수라는 그 이름은 아버지의 이름이기 때문에 귀한 거예요. 왜 아버지 이름이 귀한 겁니까? 예수님은 아버지 이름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죠. 예수라는 이름은 그 자체가 아버지 이름이고 아버지 이름 때문에 귀하다. 그 아버지는 어떤 분이냐? 그 아버지는 만물의 창조주시예요. 그래서 그 이름 앞에, 이 창조주 앞에 누가 서서 이러니 저러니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 이름이 위대하죠. 그 이름으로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그 이름을 가진 자는 하나님이 뭘 가졌어요? 권세를 가진 자가 돼요. 예, 요한계시록 7장 2절에 보니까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킨 거예요. 이름을 가지고 해돋는 데부터 올라왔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네 천사를 향하여 소리쳐 외쳐서 말하기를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받지 인침을 받지 않은 사람들만 해하라 하셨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의 이름이 이마에 인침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해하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해하지. 근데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 인침을 받지 못한 자는 해함을 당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찍힌 사람은, 이름을 가진 사람은 누구도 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이름은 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는 누구도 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엄명하신 거예요. 자, 요한계시록 14장 9절에 보니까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들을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이마에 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라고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라 했어요. 자, 여기서 인은 어떤 인이에요? 이건 짐승과 그 우상의 인이에요. 이게 짐승과 그 우상의 인을 받은 사람은 어때요? 예, 그 사람은 예, 불이 그 진노의 잔이 섞인 것을, 예, 이걸 받게 된다고 그랬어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인을 받은 사람은 어때요? 네, 복이죠. 하나님을 가진 사람은 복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해하지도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인을 가진 사람, 왜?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모든 만물을 지배하시고 다스리시고 창조하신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것도 그 이름을 해할 수가 없고 그 이름을 가진 자는 해했다면 큰일 나죠. 안 돼요. 그래서 그런 옛날에 그런 게 우리나라에 암행어사가 있었어요. 암행어사가 아주 남루한 옷을 입고 가서 불의한 관리들 앞에 가가지고 큰 소리를 막 쳐요. 그러니까 아, 저거 별것도 아닌 게 까부네 하고서 막 그냥 야, 네, 잡으라고 그럴 때 뭐라 그래. 마패를 탁 들고서 암행어사 출두야 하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큰 소리 치다가 그냥 그 밑에 바짝 엎드리게 돼요. 왜 그래요? 바로 그 암행어사 마패가 뭐냐면 임금의 이름이 들어있거든요. 이미 이름이. 그러니까 임금의 왕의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가 대적하냐 말이에요. 만약 그를 대적하면 누구를 대적해요? 왕을 대적하는 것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모두가 다 굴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인을 가진 사람은 마패를 가진 사람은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도 그 앞에서 굴복되지 않을 자가 없고 그것을 넘어뜨리거나 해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인을 가진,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복된 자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인침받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11절에 보니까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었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그랬어요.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 아버지 이름으로 그들을 뭐 하라고 그랬어요? 보존하라고 그랬어요. 보존해서 우리를 보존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자, 12절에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에 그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다 치료하시고 그들을 고치시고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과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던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이 땅에 계실 때에도 아버지의 이름으로 보존하고 지켰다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되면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건 성경을 응하기 위해, 가룟 유다는 여기 멸망의 자식이기 때문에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한 것이지 결코 예수님의 손 안에 있는 자는 아무도 멸함을 당하거나 고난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이 예수의 이름을 붙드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게 돼요. 믿노라고 하면서도 그 이름이나 그 속에 그 이름이 없다면 그는 진실로 믿는 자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이름을 붙들어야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라는 그 이름이 왜 구원이 되냐? 예수 그 이름 자체가 구원이라는 뜻이에요. 그것은 어디에서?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을 붙들기만 하면, 예수의 이름을 타기만 하면 그럼 그는 구원받게 돼 있어요. 왜? 예수 이름이 자체가 죄에서 구원했다는 것이거든요. 자, 죄에서 구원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죄는 뭐예요? 죄값으로 인해서 죽어야 할 인생이잖아요. 멸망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란 말이에요. 이 죽어야 할 인생에게 최고의 복된 소식이 뭐냐? 예수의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 이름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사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엄청나게 애를 썼어요. 그러나 역사 이래까지, 오늘날 아담과 하와로부터 오늘날 이래까지 죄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도, 누구도 해결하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에서 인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이 길을 갈 수 있고 구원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의 이름밖에 없다. 예수님께서 이 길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 거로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있는 사람, 예수의 이름을 붙드는 사람의 뭐요? 구원받을 수가 있다. 그 이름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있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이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11절 말씀 다시 보겠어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어떻게 해요? 보존하시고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계세요. 자, 예수의 이름을 가진 자에게 당부하시는 예수님 말씀이 있어요. 자, 예수의 이름을 가진 자를 위해서 예수님은 간절히 기도를 해요. 바로 이 말씀이 이제 11절 이하에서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저녁에 한 자리에 제자를 다 모아놓고 간절히 기도한 것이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입니다. 그 17장 말씀 가운데 중요한 말씀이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셔요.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예수님은 기도하고 계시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럼 왜 예수님이 이렇게 잡히던 이게 전날 저녁 이런 기도를 하셨을까? 예수님은요, 그들과 함께 3년 반 동안 같이 생활하시면서 함께 있는데, 그런데 이 함께 있던 제자들이 하나님 예수님 안에 있으면서도 이들 뭐예요? 밤낮 다퉈요. 하나가 되지 못하고 밤낮 내가 더 크다, 내가 더 크다, 내가 더 크다. 밤낮 길에서든 어디서든 자기들 자랑하고 이런 다투는 이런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이 다투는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잡히시기 전날 저녁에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가 되라, 너희들도 하나가 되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인간 속성에는요, 하나가 될 수 있는 마음이 없어요. 내가 크다고 자꾸 하니까. 그래서 예수님 마태복음 7장 12절에 이러죠. 그러므로 무엇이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의 선지자다. 먼저 해야지. 내가 하지도 않고 내가 뭐가 좀 받아야 되겠다, 내가 좀 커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인간의 속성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 말해요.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마태복음 20장 26절에 너희 중에 그렇지 아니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어떻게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뭐 하는 자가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중에 뭐가 되어? 종이 되어야 하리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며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가 되는 길은 뭐냐? 섬기는 자가 되라는 거지. 섬기는 자가, 낮은 자가 되라는 거예요. 자, 오늘이 어린이 주일이에요. 어린이 주일. 근데 예수님 어린이 굉장히 사랑하셨어요. 마태복음 18장 2절 보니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뭐가 되라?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함으로 하면 결단코 뭐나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면 누구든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꾸 내가 높아, 내가 최리야. 제자들이 서로 다투면서 내가 잘했어, 내가 크다고 밤낮 떠들었거든요. 근데 예수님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한 거예요. 하나가 되는 방법 뭐예요? 자기를 낮추는 것밖에 없다. 어린아이 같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가진 사람은 이런 어린아이처럼 자신을 뭐하는 자? 낮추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 예수님도 말씀만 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 자신도 자신을 낮추시 않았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라고 말씀해요. 예수님 자신이 낮춰졌어요. 어디까지? 이 인간의 죄성, 죄인들의 발등상까지, 발 밑에까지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아주 처참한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잖아요. 이게 뭐예요? 인류의 모든 죄악의 발 밑에까지 들어가시도록 낮아지셨음을 볼 수가 있어요. 이처럼 예수님이 먼저 어린아이 같이 되셨고 그대로 너희가 이루어질 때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왜 예수님이 그런 십자가의 고난을 낮추셨어요? 우리와 뭐 하려고? 하나가 되려고. 우리와 하나님과 사이 간격이 많잖아요. 죄의 간격이. 근데 이 죄의 간격을 헐어보고 하나가 되시려고 예수님이 자기를 낮추셨어요. 그처럼 예수의 이름을 가졌다는 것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다. 예수의 이름은 곧 하나님의 이름이요. 네. 예수의 이름은 이 땅에서 우리를 보존하여 지켜주시는 큰 방패요 상급이지만 예수의 이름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결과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꼭, 그러기에 예수의 이름을 꼭 붙잡고, 그리고 예수의 이름을 이마에 꽉 저장짓고 우리 가슴에다가도 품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는 우리가 되어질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는 축복이요 이 땅의 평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같은 믿음의 사람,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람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